자, 오늘은 환율을 이용한 환테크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환테크. 환테크란 뭐냐? 환율을 이용해서 돈을 번다, 이런 뜻이죠. 이 테크는 테크놀로지의 약자니까 환은 환율이라는 거예요. 환율. 그럼 환율이라는 건 뭐냐? 교환하다 할 때 교환과 비율을 말해요. 그럼 뭐를 교환하냐면 통화를 교환하는 거예요. 한국의 원화하고 미국의 달러하고 교환을 할 때의 그 생겨나는 비율. 그래서 비율을 보통 얘기하면 빅맥 지수라는 걸 얘기를 많이 하는데, 맥도날드라는 그 전 세계적인 프랜차이즈가 있죠. 그 빅맥이라는 게 있는데 워낙 전 세계에 깔려 있다 보니까 빅맥의 각 나라의 가격을 가지고 어느 나라의 물가가 높으냐 낮으냐를 따지는 게 빅맥 지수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2008년 1월 같은 경우에 24등이더라고요. 중간 정도의 물가를 갖고 있다. 우리나라가 원이잖아요. 원. 원화라고 그래요. 원화. 이 원화하고 거래하는 게 제일 많은 게 미국이죠. 미국의 달러죠. 달러. 그 다음에 일본의 yen. 그 다음에 유럽. 유럽의 유로. 그죠? 그 다음에 중국의 위안화. 그런 원화와 국제통화 간의 거래 비율을 우리는 환율이라고 한다. 환율을 가지고 돈을 번다는 얘기인데, 돈을 번다는 얘기는 결국 뭐냐면 싸게 사서, 테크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이거예요. 그러면 환율을 뭐 몇 가지 나라가 있지만 두 나라만 비교를 한번 해봅시다. 첫째가 일본의 엔화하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미국의 달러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는 거죠. 자, 일단 딱 1년만 바라봤을 때 2017년 1월 달에 일본의 엔화가 100엔 대비해서 얼마였냐면 1051원이었어요. 1051원. 지금 2018년 1월 달에 현재 얼마냐면 밑으로 찍고 올라가는 중인데 지금 약 940원이에요. yen 940엔. 100엔당 1051원이었는데 1년 만에 940원이 됐다 이거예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싸졌다 이거죠. 그러면 엔화가 싸지니까 일본 여행 가는 사람들은 지금 엔화를 바꾸는 것보다 한 달, 두 달 있다가 여기서 엔화를 바꾸는 것보다 한 달, 두 달, 세 달 있다가 바꾸는 게 더 많은 엔화를 바꿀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떨어질 때 결국은 엔을 샀다가 사놨다가 지금 막 올라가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막 올라가기 시작할, 계속 올라간다고 하면 요때 만약에 1051원이 됐을 때 팔면 940원에 사가지고 1051원에 파는 거죠. 111원 정도의 차익이 생기는 거예요. 돈을 버는 거지. 여러분이 시중에 뭐 10만원, 20만원, 50만원, 100만원 정도 있다면 이걸 가지고 은행에 가서 외화 예금을 가입하는 거예요. 외화 예금에 가입하면 달러를 살 수도 있고 원화를 가지고 엔을 살 수도 있어요. 한 통장에다가. 이 환테크, 환을 사가지고 버는 돈은 세금도 내지 않아요. 환테크라는 것은 환율이랑 워낙 변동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너무 큰 기대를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작은 돈을 가지고 좀 재미삼아 해보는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미국을 한번 보죠. 미국. 이 환율은 뭐하고 관련돼 있냐면 금리하고 관련돼 있어요. 이자. 그래서 지금 우리 미국의 이자가 계속 오르고 있죠. 미국 2017년 1월 기준으로 1달러 대비 한국 돈이 얼마였냐면 1162원이었어요. 그런데 2018년 1월 현재 한국 1달러 대비해서 한국 원화가 얼마냐면 1062원인 거예요. 그러면 환율이 떨어졌죠. 이거는 환율이 강해진 거예요, 약해진 거예요? 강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원화가 강해졌다는 얘기는 달러로 보면 뭐예요? 약해진 거지. 그래서 그러면 달러가 약세가 될 때 앞으로 기준금리가 계속 올라간다면 달러가 강해질 가능성이 높죠. 미국 달러가 강해진다는 얘기는 미국 돈에 투자를 해놓으면 돈을 벌 기회가 있다 이 얘기죠. 지금 저점에 나와 있는 이 달러, 좀 싼 편이니까 이 달러를 사놨다가 이게 점점점 올라가서 예를 들어 1162원에 판다면 돈을 약 100원 정도의 차익을, 환차익을 얻을 수 있는 거죠. 반대로 더 내려간다면 좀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팔면 되는 거예요. 추가적으로 환테크 관련돼서 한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리면 일본의 와타나베 부인이라는 말이 있는데, 와타나베 부인은 일본의 금리가 없는 거를 가지고 1%, 2%, 중국 같은 경우에는 6%의 이자가 나오니까 그런 나라에 투자하면 약 6%의 이자를 얻을 수 있는 거다. 그래서 와타나베 부인은 N carry trade라고 해요. N carry trade.
또 하나는 이제 보통 이제 환테크 얘기하면 브라질 국채 얘기를 많이 해요. 브라질의 그 나라 국채가 있는데 국채에 투자하면 제일 먼저 이제 이자를 주잖아요. 이자. 이자가 한 연 10%대니까 이자를 굉장히 많이 주죠. 거기에다가 브라질의 헤알화가 만약에 환차익이 난다면 이자도 많이 먹는데 환차익까지 먹는 거잖아요. 그래서 브라질 국채를 많이 투자하고 있는데 반대로 환차익의 반대말은 뭐예요? 환차손이다. 그래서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다라는 거. 그 대표적인 게 뭐냐면 그 투자 용어 중에 FX 마진 거래라는 게 있는데, FX 마진 거래라는 게 있는데 이 FX가 Foreign Exchange, 외환이라는 거예요. 환율을 가지고 마진, 차익 거래, 이자, 차익을 가지고 거래하는 거예요. 차익은 뭐예요? 싸게 사서 비싼 데 가서 파는 이 차익을 먹는 거를 말해요. 근데 이 FX 마진 거래라는 거는 약간 선물같이 굉장히 위험하고 레버리지가 60배 정도 나는 거라 잘 되면 1,000만 원 투자하면 6억을 먹을 수가 있는데 잘못되면 6억을 갖다 바쳐야 되는 게 레버리지예요. 이 FX 마진 거래. 그래서 일반적인 보통의 투자자들은 굉장히 좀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될 상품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환테크는 여기까지 하고요. 환테크에 대해서는 환율을 알아야 되고 환율을 알려면 금리를 알아야 된다라는 거, 금리와 환율의 관계가 매우 중요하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환테크를 마치겠습니다.